야야 투레, 다비드 실바, 보니, 페르난도, 야야 투레. 아, 정말 좋은데요? 좋은 기회. 골! 오늘 경기 사발레타, 페르난도, 기회입니다. 사미르 나스리. 아, 좋습니다. 역시 찬스를 야야 투레. 사미르 나스리. 크로스 들어옵니다. 설명 골이 나옵니다. 자, 좋은 패스. 찬스. 엄청나게 먼 거리에서 골을 때려. 아데바요르. 네, 최고의 말씀 보여줍니다. 잘 쳤습니다. 골! 승부는 다시 세르히오 아구에로, 실바. 주거니 받거니 좋습니다. 네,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자, 여기서 골이 들어가봐. 마리오 발로텔리. 아, 최고의 플레이 골이 나옵니다. 완전히 빠져들어 있습니다.
저희 팬들을 흥분시키기에 뭐 충분한 그런 경기인데.
야야 투레, 페르난두, 사발레타, 아데바요르. 좌우로 수비를 흔들어 봅니다. 자, 볼 투입됩니다. 골! 이게 바로 세르히오 아구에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월드컵에 어울리는 멋진 골!
그렇네요.
윌프리드 보니, 야야 투레, 다비드 실바. 슈팅 기회 다시 한번 골 기록합니다. 보니. 네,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아, 좋은 모습입니다. 아주 손쉽게 또 한 골을 만들어. 리차드의 중간 차단. 마리오 발로텔리. 골 찬스를 보는데요. 그대로 들어갑니다.
맨시티 수비를 많이
윌프리드 보니. 홈팀이 홈팬들 앞에서 멋진 골 사발레타. 윌프리드 보니. 문전세로 좋습니다. 슈팅 기회. 홈팀의 선제골. 페르난두, 마리오 발로텔리 수비 완전히 따돌립니다.
환상적인 골이군요.
수 있겠습니다. 개인기 좋은데요. 다비드 실바, 아데바요르. 자, 리턴 패스 돌려받을 위치를 잘 잡고 있습니다. 세르히오 아구에로. 자, 수비에 성공하는 네, 대단합니다. 원더골. 자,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군요. 야야 투레, 발로텔리. 지금 공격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동점. 망갈라, 콤파니, 페르난두, 야야 투레. 계속되는 패스 연결. 가레스 베일. 공격은 다시 원점입니다. 균형을 맞추는 동점골. 이런 움직임입니다. 정확한 패스, 자, 공 따내려 달려갑니다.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공간 만들어냅니다. 오늘 경기 본인의 두 번째 골.
네. 아, 일단 컨트롤 잘 본 것 같습니다. 네.
페르난두, 다비드 실바. 완전히 제칩니다. 환상적인 골이군요. 멋진 타이밍. 기막힌 타이밍에 들어간 태클인데요. 네, 이제 공을 따내서 진영 벗어나고 공격 루트를 찾고 있습니다. 아데바요. 계속되는 패스 연결. 그대로 들어갑니다. 마이클 캐릭. 제코. 자, 문 앞으로 찔러줘야 됩니다. 자, 골기회. 자, 슈팅을 온몸으로 막아냅니다. 여기서 슛! 멋진 골입니다.
리오를 찾는 팬들, 모티를 찾는 팬들이 또 많아지다 보니까요.
자, 쐐기골. 네.
모두가 생각보다 경기장을 좀 들어왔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윌프리드 보니. 그리고 패스하고 오늘 경기의 정수입니다. 드디어 골이 터집니다. 윌프리드 보니, 야야 투레, 마리오 발로텔리. 오늘 경기에 두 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있지만 바로 역전이
맨시티, 이제는 무시할 수 없는 라이벌이 됐습니다.
무시할 존재 자체가 아니라 이제 맨시티는 엄청난 팀이 돼버렸어요. 주역 세계로 강팀이 됐는데 맨유도 오늘 경기 쉽게 못합니다.
맨시티가 유리하지만 아직은 후반전 남아있습니다. 아구에로, 마리오 발로텔리, 아데바요, 실바. 대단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지만 누가 더 우세하다라고 확실히 말할 수 없는 경기입니다. 페르난두, 아데바요르. 자, 찬스 골입니다. 크로스바 맞고 골라인까지 갑니다. 걷어낼 수 있을까요? 아데바요르, 빨리 슈팅! 연결 수가 있는 아웨프로. 동료가 패스 받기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실바. 자, 잇따라 두 골을 성공시킵니다.
배송됩니다. 아, 뭐 좀 자주 만나긴 해도 더 좋죠.
밥 좀 사세요.
<laughs> 네, 일단 오늘 경기 앞두고 있는데요. 선수들의 어떤 포지션,
결국은 마무리합니다. 머클리쉬. 페르난두. 파블로 사발레타. 절묘한 패스. 네, 선수를 옵사이드라고 생각한 모양인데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요.
그런 찬스인데요.
찬스. 아, 포스트 맞고 나옵니다. 들어갑니다. 뭘? 자, 여기서 슛!
아, 이게 맨유에게 좀 눌렸다고 해야 될까요?
골입니다. 승기를
아, 맨유 팬들에게 좀 기가 눌렸던 맨시티인데 이제는 아닙니다. 이제 뭐 맨시티 팬들 정말 대단한 팬인 것 같거든요.
찬스. 네, 찬스를 멋지게 살렸습니다.
왕조 건설해야죠. 이런 분위기 좋답니다.
보니. 자, 찬스로 연결될지. 골! 대단합니다. 자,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군요. 자, 패스 연결로 볼을 계속 소유합니다. 엄청난 슈팅 바튼. 계속되는 패스 연결. 골! 다시 헤딩 그대로 들어갑니다.
있는데 최근의 모습은 좀 그러지 못한 것 같아요.
윌프리드 보니. 발리 슛! 오늘 경기 골이 아주 쉽게 쉽니다.
경기에서만 두 골 기록한.
찬스를 제대로 살렸습니다.
뭐 사실 이런 상황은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어요. 공격하다가 볼을 빼앗겼거든요. 역습.
이 첫 골이 나옵니다. 자, 경대 0입니다. 에딘 제코. 자, 미드필더. 네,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공 빼냅니다. 제가 말씀을 너무 일찍 드렸네요. 볼이 터지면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네, 동료가 많이 도와주고 있는데요. 자, 정확하게 연결하면 기회를 노릴 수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자신감 있게 볼 다뤄내고 이게 바로 월드컵의 골입니다. 팀의 키 플레이어가 부상당합니다. 위협적인 공격수인데 상당히 고통스러워하는군요.
아, 좀 심각해 보이는데 이 걱정이 클 것 같아요.
네, 수비수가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기 편 골문 네, 오늘 경기 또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스타들도 오늘 많이 나올 경기인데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패스 능력 수준이 다릅니다. 역시 찬스를 놓치지 않습니다. 환상적인 골입니다. 네, 개인기 좋은데요. 자, 수비가 몸을 사리지 않는데요. 위협적인 크로스. 오늘 혼자서 골입니다. 상대 수비 실바. 네, 공 소유한 선수 줄 곳이 많습니다. 마리오 발로텔리, 다비드 실바. 깔끔한 플레이 전개입니다. 네, 골입니다. 두 팀의 저 발로텔리, 다비드 실바, 부니. 아, 절호의 찬스. 자, 위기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선수들이요. 오늘 경기 사실 공을 잡게 되면은 자신감이 넘쳐 보여요.
이게 자, 이 선수 오늘 공을 거의 독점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저기서 공을 따내지 못했으면
위험할 뻔했는데요. 콤파니, 야야 투레, 제코, 부니, 사미르 나스리, 날카로운 슈팅, 모든 찬스를 골로. 사미르 나스리, 베르난두. 네, 동료들이 펼치면서 공간 만들어줍니다. 야야 투레, 자, 골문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골! 오늘 경기가 나오겠습니다.
코너에서 이제 신호가
자, 방향 바꿉니다. 정말 엄청난데요.
믿을 수가 없는 스코어입니다.
여기서 한번 뛰어봐야 선수들은 제대로 축구를 해봤다고도 할 수 있겠죠.
네, 매주 7만 명이 넘는 팬들이 바로 이곳에 모입니다.
네.
거의 한 골 필드로
믿을 수가 없는 스코어입니다. 전반전에 한 골이. 아, 이게 보는 것만큼 쉽지가 않은 기술인데요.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골!
뺏어냅니다. 수비가 멋진 플레이를 선보입니다.
다시 한번
다비드 실바. 동료가 받쳐줍니다. 제코. 골문 안으로 멋지게 밀어넣습니다. 패스를 끊어냅니다. 조이 바튼. 연속된 플레이, 좋은 패스. 오늘 두 골을 터뜨리면서 못하는 표정입니다.
전혀 만족하지 못하는
지금 이제 분위기가 후반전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공격 찬스도 많이 없네요.
사미르 나스리. 낮게 깔아주는 크로스. 자, 이런 식으로도 득점을 올리는군요. 슈팅, 주장의 역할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왜 감독이 저 선수에게
야야 투레, 에딘 제코. 개인기 좋은데요. 아, 최고의 플레이로 상대 선수를 속입니다. 자, 대단한 골이 나옵니다.
쓸만한 장면이 별로 없었습니다.
지금 담당 PD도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런 <laughs> 이야기인데 일단 한번 또 봐야 되겠네요.
네. 이럴 때는 그냥 저희를 잡으면 되는데요. 이걸 떠먹는군요. 멋진 골입니다. 야야 투레. 자, 상대팀도 수비 진영을 아주 탄탄하게 갖추고 있는, 다시 한번 골이 나옵니다.